30살 임영웅, 어머니와 랜선 생일 파티 놀랍다. 가수 임영웅이 자신의 30번째 생일을 맞아 팬들과 랜선 생일 파티를 열었다. 임영웅은 자신의 꽃길 행보에 거듭 감사함을 전하는 모습을 보였다. 임영웅은 16일 공식 유튜브 계정을 통해 생일 기념 라이브 방송을 열었다. 임영웅은 먼저 생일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주시는 게 너무 놀랍다라며 감사함을 전했다. 임영웅은 제가 사는 동네 근처에도 제 사진이 담긴 생일 축하 카페가 있고 버스에도 광고를 해주셨다고 들었다라며 연예인들이나 하던 걸 했다. 팬들의 마음을 잘 받았다라고 말했다. 임영웅은 마이크를 들고 팬들과 소통하며 직접 노래를 부르는 모습도 보였다. 이날 방송에서는 임영웅의 어머니도 직접 출연, 시선을 모았다. 임영웅도 어머니의 깜짝 등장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직접 미역국과 돼지갈비, 오징어찌개 등 맛있는 음식을 들고 임영웅에게 선사하며 훈훈함을 더했다. 직접 음식을 먹은 임영웅은 이런 유튜브 놈들, 이라며 농담조로 이러한 분위기에 감사함을 잊지 않는 모습을 보였다. 임영웅은 누구도 따라 할 수 없는 음식이다. 이 맛을 아무도 따라올 수 없어요라고 말하기도 했다. 임영웅은 어머니의 등장에 너무 깜짝 놀랐어요. 생일이 예전에는 묻어냈는데라며 음식에 대해서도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눴다. 임영웅은 혼자 음식을 먹어서 죄송합니다. 먹방을 하게 되네요라고 웃었다. 현장에는 임영웅의 친척 동생과 이모도 함께했다. 임영웅은 설운도의 사랑이 이런 건가요도 열창하며 어머니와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완성했다. 임영웅 어머니는 임영웅이 스타가 되고 나니까 더 자주 만나는 것 같다라고 말했고 임영웅도 고개를 끄덕였다. 임영웅 팬들이 택한 특별한 생일 선물, 기부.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팬들로부터 특별한 생일 선물을 받았다. 16일 사회복지법인 홀트아동복지회에 따르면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 나눔매방은 이날 임영웅의 생일을 맞아 이 단체에 후원금을 전달했다. 팬클럽 관계자는 임영웅의 생일을 맞아 뜻깊은 일을 하고자 전국의 팬클럽 회원들이 모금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후원금을 마련, 홀트아동복지회에 전달했다고 전했다. 이 후원금은 위기가정 아동 위료지원 캠페인을 통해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아이들을 위해 사용될 예정이다. 팬클럽 관계자는 아이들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멋진 사람으로 자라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기부활동을 이어나가면서 임영웅에게 받은 위로와 감동을 전할 수 있는 팬이 되고 싶다고 강조했다.
우선 임영웅 프로필을 확인하면 이름 임영웅으로 임영웅 아버지께서 영웅이 되라는 뜻으로 지어주셨으며 임히어로 같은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임영웅 가족 외동아들로 태어난 임영웅 현재 할머니와 어머니 두 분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임영웅 과거 가정 형편이 어려웠던 임영웅 어머니는 아버지의 몫까지 30대부터 홀로 임영웅을 키워왔습니다. 외동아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에 임영웅 또한 방세를 내기 위해 군고구마 장사를 하는 등 어려운 가정 형편을 이겨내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임영웅 과거 유년 시절 담벼락에 꽂혀있던 유리병 조각에 얼굴을 찍혔지만 어려운 가정 형편으로 인해 제대로 된 수술을 받지 못하고 약 또한 구하기 힘들었기에 얼굴에 그대로 흉터가 남았습니다. 그 당시 임영웅 어머니에게 상처를 나이키에 비유하며 의젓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임영웅 본격적으로 트로트 가수를 목표로 한 건 KBS 전 국노래자랑에 출연하여 최우수상을 타며 시작되었고 201 6년 미워요를 통해 임영웅 데뷔 2017년 아침마당에 출연하며 조금씩 유명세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임영웅의 성종은 바리톤입니다. 하지만 바리톤이라고 하면 떠올리는 굵직한 중저음 보이스의 음색이 아닌 임영웅 자신만이 구사하는 모든 음역대에서 깔끔하게 음을 집어내는 발성을 동일하게 유지해주는 특징을 보입니다. 이러한 장점 때문인지 음역대가 좁다는 단점을 감추고 노래 잘하는 보컬로 인정받습니다. 즉 여성 트로트 가수 진 송가인은 자신의 장점을 극대화한 가수라면 임영웅은 단점이 삭제 처리해 버린 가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를 증명해 주듯 미스터트롯 경연 중에 수차례 안정적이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가수 진성은 이런 평가를 했는데 무대를 휘어잡는 폭발적인 가창력의 소유자는 아니지만 지적할 부분이 하나도 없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임영웅은 어떤 곡을 해도 중박 이상은 해내고 언제 불러도 안정적인 멀티플레이어형 보컬 스타일입니다. 13일 첫 방송되는 TVCHOSUN 신규 프로그램 뽕숭아 학당은 미스터트롯이 탄생시킨 트롯맨 F4가 초심으로 돌아가 대한민국 최고의 트롯 가수 국민가수로 거듭나기 위해 배움을 이어가는 본격 성장 예능 프로그램이다. 싱어송라이터 수업부터 무대 매너, 패션 감각, 퍼포먼스를 비롯해 각 분야 레전드의 특별 수업까지 교육받게 되는 꽁셍꽁시 하드코어 커리큘럼을 갖춘 신개념 수업 버라이어티로 관심을 모을 전망. 뽕숭아학당 첫 방송에서는 트롯맨 F4가 명문예술고등학교에서 제1회 입학식을 진행하는 특별한 시간을 갖는다. 트롯맨 F4는 국민 가수로 거듭나기 위해 오랜만에 교복을 입고 교문으로 설레는 발걸음을 옮겼다. 입학식에서는 열심히 배워 응원과 사랑을 준 국민들에게 노래를 불러주자라는 의미의 불러서 남주자라는 뽕숭아학당 위 급훈이 공개됐고, 트롯맨 F4가 입을 모아 크게 급훈을 외치며 첫 수업이 시작됐다. 이 과정에서 입학식장에는 3명의 여인이 깜짝 등장해 임영웅, 영탁, 장민호의 얼굴을 밝게 만들었다. 세 멤버의 엄마들이 아들의 입학식에 참석하기 위해 버선 발로 학교를 찾아온 것. 반면 대구에 계셔서 참석하지 못한다는 엄마 소식에 아쉬움을 감추지 못하는 이찬원을 위해 일일 찬원맘을 자처한 묘령의 여인이 나타나 현장을 뒤집었다. 특별 엄마의 정체를 확인한 이찬원은 놀라움에 그 자리에 주저앉았고 다른 멤버들도 격한 반응을 터뜨렸다는 후문이다. 그런가 하면 이날 입학식에서는 트롯맨 F4와 엄마들의 못 말리는 수다 타임이 펼쳐졌다. 임영웅이 우리 엄마는 예쁘고 가위질을 잘한다 라고 입을 떼기 무섭게 트롯맨 F4가 엄마 자랑 배틀을 벌이는가 하면, 영탁과 장민호 엄마는 미스터트롯 이후 선자리가 물밀듯 쏟아진다. 예비 며느리 이미 찜해뒀다 라는 예상밖 폭로 릴레이로 대폭소를 일으켰다. 특별한 입학 선물을 걸고 시작된 엄마들의 노래자랑에서는 조용하게 앉아있던 엄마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마이크 앞에서 숨겨왔던 엄청난 흥과 끼를 터뜨려 현장의 열기를 드높였다. 영탁은 엄마 노래 처음 들어 라며 화들짝 놀랐고 멤버들도 180도 변신한 엄마의 모습에 넋을 놓게 되면서 피는 못 속이는 모전자전 무대 열전의 입학식에 대한 기대감을 상승케 했다.
제작진 측은 미스터트롯 이후 쏟아지는 러브콜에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트롯맨 F4가 오랜만에 엄마와 만나 잊지 못할 추억의 입학식을 장식했다. 국민 가수로 거듭나기 위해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는 트롯맨 F4의 대활약 서막이 그려질 명문 예술가오 입학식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 고 밝혔다. 임영웅 억대 광고료. TV조선에서 방영했던 인기 예능 미스터트롯 진 임영웅 많은 인기를 실감하듯 여러 광고주들 위 수많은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임영웅 현재의 인기를 실감하듯 여러 브랜드의 수요와 광고주들의 선호로 인해 임영웅 억대 광고료 받으며 광고 모델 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홍보대사. 임영웅 방송과 가요제를 휩쓸으며 트로트의 새로운 신바람으로 인기몰이를 하던 중 2019년 7월 23일 포천시의 아들이라 불리우며 지역사회 홍보에 막대한 기여를 한 점을 높게 평가받아 임영웅 포천시 홍보대사가 되었습니다. 임영웅 과거 이야기들과 임영웅 신곡 발표 그리고 임영웅 광고 모델 발탁 등의 소식과 함께 이번 임영웅 라디오스타 통해 임영웅 미스터트롯 동료들과 함께 출연하여 재미난 이야기를 들려드릴 예정입니다.